LAFC 손흥민 대 밀러, 이 경기 때문에 MLS가 뒤집혔습니다. 북미 축구가 들썩입니다. 유럽을 지배했던 두 스타가 MLS에서 처음 충돌합니다. 밴쿠버 BC 플레이스는 이미 티켓이 매진됐고 5만 3천 명이 넘는 팬들이 운집할 예정입니다. 두 선수는 MLS 합류 직후부터 리그를 흔들었습니다. 손흥민은 12경기 10골 4도움, 밀러는 10경기 9골 4도움, 둘 다 절정의 폼입니다. 그런데 경기 전 밀러가 불을 붙였습니다. 손흥민은 독일에서도 위협적이었지만 그땐 우리가 늘 우위였다. 8대2, 9대1 같은 경기 떠오른다. 하지만 곧바로 이어서 그건 옛날 이야기고 지금은 완전히 다르다. LAFC의 핵심은 손흥민과 부앙가다. 밴쿠버는 두 사람을 봉쇄해야 승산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그러자 LAFC도 손흥민 스페셜 영상으로 응수했습니다. 저를 필요로 하는 팀에서 뛰고 싶었다. 팬과 팀을 위해서라면 넘지 않을 선도 넘겠다. MLS 준결승 손흥민 대 밀러, 이건 단순한 경기가 아닙니다. 구독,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